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즐거워하면서 또 이 성탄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지 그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다짐하는 그런 결단이 있는 이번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금 우리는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 바로 이전인 마태복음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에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께까지 이르는 그리스도의 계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는 독특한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계보에 몇 명의 여인들이 등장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계보에 여인이 등장하는 게 오늘날에는 특별할 것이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탄생했던 당시, 이 성경이 쓰여졌던 당시에는 아주 놀랄 만한 일이었습니다. 헬라와 유대 문화에서는 여성에게 법적인 권리가 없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당시의 여성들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도 없었고 또 법정의 증인으로 설 수도 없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5명의 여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을 올린 이 여인들은 일반적인 삶을 살아간 여인들은 아니었습니다. 다말, 이 다말은 시아버지와 육체적인 관계를 가졌던 그런 여인이었고, 또 라합은 기생이었고, 룻은 이방 여인이었고, 우리아의 아내는 간음을 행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분명히, 아니 명확하게 무언가가 부족해 보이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을 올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명확한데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통해서 남녀의 장벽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고, 또 이방인들 또한 이 예수님의 계보에 등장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유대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 모든 이방 민족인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분도 성별도 그리고 죄가 가득한 사람이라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그리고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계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까지도 이렇게 포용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이 마태복음 1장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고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가득한 또 이 아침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18절부터 25절까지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앞서 예수님의 계보에 5명의 여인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의 계보에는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에게서 어떤 자녀를 낳았다라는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고, 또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죠. 하지만 예수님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이고 예수님의 어머니는 누구죠? 마리아입니다. 일반적인 형식이라면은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예수를 낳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렇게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16절 말씀을 보면 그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달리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은 남녀와의 일반적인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출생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출생에 대해서 성경은 이와 같이 증언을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이었던 말씀 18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더라 하는 것이죠. 당시 마리아와 약혼한 상태였던 요셉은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직 남편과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인이 홀로 임신했다라는 것은 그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죽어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율법은 이것을 아주 엄격하게 금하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22장 23절과 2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19절에서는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다, 의로운 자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당시에 의롭다라는 것은 율법에 철저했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요셉 입장에서 마리아가 약혼자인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 누구의 아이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아이를 임신했다라고 하면 율법으로 그녀를 사형에 처하는 것, 그것이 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이 모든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그저 가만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끊고자 생각했습니다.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에 천사가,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해서 이제 요셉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이제 20절부터의 말씀인데요. 우리 먼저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현몽하여 이르되, 아멘. 주의 사자는 요셉을 향해 다윗의 자손아라고 칭하였고, 아이는 다른 사람의 아이가 아니라 성령으로 인하여서 잉태가 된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것은 다윗의 그 계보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라는 그 언약의 성취, 그것이 성취되고 있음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언약의 성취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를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주의 천사는 마리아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가 될 것임을 알려줍니다. 이것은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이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이것이 바로 언약의 성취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셔서 감당하셔야만 하는 그 사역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상황에 동참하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 이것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몸소 임재하신 이유는 당신의 백성들을 결박하고 있는 모든 환난과 그리고 죄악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시기 위함, 구원해내시기 위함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역사가 시작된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성탄인 것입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천사가 말합니다. 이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뜻을 가진 이름으로 구약의 여호수아, 예수아, 이것의 헬라식 표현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이죠. 그런데 마태는 이 구원자라는 이름 앞에 그들의 죄에서라는 해석을 덧붙입니다. 특정한 세상 나라로부터 구원하는 사람, 어떤 권세로부터 구원하는 구원자가 아니라 그들의 죄에서부터 구원해내는 구원자라고 분명하게 해석을 가미시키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죄에서 우리를 죄를 살 수 있는 존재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기에 지금 마태는 바로 이러한 표현으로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요셉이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로 오늘 마태복음 1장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마지막 24절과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결국 요셉은 자신이 생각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순종하며 행하였습니다. 결혼도 하기 전에 임신을 하게 된 마리아를 데려온다라는 것은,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분명 수치스러운 일이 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요셉은 그것을 순종하였고, 또 아들을 낳기까지 아내와 동침하지 아니하며 자기 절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런 도구로서의 마땅한 역할이라는 그 사실을 요셉은 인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분명히 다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리라 약속하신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리고 그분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이 오늘 이 야곱과 같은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바라볼 때에는 우습고 또 수치스러운 일이 될 수 있을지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라면 우리가 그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 기꺼이 감사하고 순종하며 우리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삶에서 자기 절제를 통해서 그렇게 겸손하게 경건하게 오실 주님을 대망하고 그리고 그 주님이 오실 길들을 준비하는 도구로 살아가는 그런 내가 되겠노라는 그런 결단으로 오늘과 또 내일 이 성탄을 기쁘게 맞이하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 부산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